여자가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네.
남자하고 달라서 몸이.
<clears throat> 자, 2교시 하겠습니다. 오행이 이제 하나 결핍이 되면, 없으면 아무 이상 없이 잘 삽니다. 잘 살고, 또 때로는 그 오행이 이제 들어올 때나, 오행이 들어올 때 결혼한 사람은 오행이 나갈 때 해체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오행이 안 들어왔을 때의 남녀관계나 결혼 생활을 시작했던 사람들은 오행이 대운을 없는 게 들어올 때, 그럴 때 또 해체가 됩니다. 그거는 본인의 가치관이나 모든 것이 정체성이 확 뒤집어지기 때문에 저 사람하고 인연이 끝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그거는 이제 일간의 신강 유무에 따라서 완전히 끝내고 다른 길을 갈 건지, 형식적인 거는 그래도 유지를 하면서 그대로 끌고 가든지 이 차이입니다. 신강하면 다 끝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신강은 끌고 간다는 얘기야. 들고 간다. 뭔가를 이렇게 하나를 정리를 하고 다른 쪽으로 넘어가는 거는 신약이 돼야 뭔가 가볍게 끝내고 끝납니다. 뭐 그거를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를 할 수는 없는데, 신강은 그 유지 기능이 있어요. 인성을 계속 살려놓기 때문에 신강 자체가 인성을 살립니다. 무인성이더라도. 그러니까 오행 결핍자가 뭐 결혼을 했던 사람들이 새로운 대운으로 자기가 못 만난 오행을 만나더라도 해체를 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거 왜 그러냐? 자식이 있기 때문에. 신강하면 그 식상이 생이 되죠. 내가 일간이 신강하니까. 그러면 이 자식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 형식적인 그 틀을 깨진 않습니다. 그냥 뭐 조론을 하든지 그냥 한 지붕 두 가족처럼 살든지 서로 싸울 일은 없어요. 그냥 그렇게 인정하고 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신약하거나 그러면 이거 아니면 저걸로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신약한 사람들은 없는 오행이 대운에서 왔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버리고 갈 수도 있어요. 다 버리고.
위험하죠. 왜냐면 내가 그전 시간대로 돌릴 수는 없잖아요. 그 사이에 아이도 있었을 테고, 그럼 아이는 보통 여자들이 책임을 많이 지죠. 왜 여자들이 책임을 많이 지냐면 오행이 하나 없다는 거는 성 정체성이 껍데기는 여잔데 속은 남자란 얘기야. 그러니까 그 내가 만나서 살았던 남자가 여자란 얘기죠. 껍데기는 남자인데 속이 여자란 얘기야. 그럼 누가 책임지겠냐고. 그래서 여자가 책임을 지게 돼요. 가급적이면 이혼을 안 하도록 하세요. 여자들이 거의 책임을 많이 집니다. 버리고 왔더라도 아이를 뭐 아빠 쪽에다가 두고 왔더라도 아이들이 나중에 나를 찾아와. 그러니까 애초에 결혼관계 정리할 때 아이는 내가 책임진다고 이제 이미 그거를 선택지 안에 넣고 재산 분배를 하시라는 얘기지. 괜히 아이도 내가 책임 안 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재산도 아이를 내가 데리고 오지 않는 만큼 재산 다 주고 나오고 이러면은 재산도 줘버리고 나중에 아이가 찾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도 내가 책임진다라는 전제를 깔아야 돼. 왜냐, 내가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라는 거는 누군가를 거둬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잔데 오행이 하나 없다. 남자예요. 이분도 되게 예쁘잖아요. 근데 속은 남자야. 속은 남자야. <laughs> 그거는 남자라는 거는 뭐냐면 남성적이라는 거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남자한테 아쉬운 소리를 안 한다. 못 한다. 아쉬운 소리를 못 하니까 내가 하고 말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 키우면서 막 힘들죠, 경제적으로. 그러면 남자한테 가서 협박을 하든지 뭐 깡자를 놓든지 울든지 매달리든지 이렇게 하고 돈을 뜯어와야 되는데 못 뜯어온다고. 왜냐, 내가 남성성이 있기 때문에 굽히고 뭔가 이렇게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안 생겨요. 내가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나가서 마트에 나가서 일한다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지금 쭉 이 정도 쭉 들으니까 비혼이 누구에게 적합할 것 같아요? 오행이 없는 사람들이 비혼의 가능성이 높아요.
자녀분들이 이제 오행이 하나씩 없다. 내가 없으면 거의 자녀도 없을 가능성이 많아. 그대로 유전을 했기 때문에 그 아이들도 하나씩 없어요. 다행히 내 남편이 오행이 다 있다. 이러면 다 있는 사람하고 결혼했기 때문에 자식 둘 중에 하나는 오행이 다 있을 가능성이 확률상으로 높다. 둘 다 있을 수도 있고. 자, 이게 이제 쇼윈도우 부부로 삽니다. 그냥 그 이재명 부부 있죠? 이 김혜경 씨도 목이 없더라. 화태왕에다가 무인성이더라고요. 여자 무인성들은 관이 높기 때문에 남편이 거의 괜찮은 남자들을 잘 만납니다. 식상만 왕하지 않으면. 식상이 왕하면 관을 조금 디스 해버렸죠. 그러니까 관이 약간 낮아진다. 근데 식상이 왕하지 않으면 무인성들은 관이 높은 거예요. 무인성 배우자들은 거의 다 괜찮은 남편들이 많아요. <clears throat> 돈을 잘 벌든지 지위가 높든지 뭐든 하나 괜찮습니다. 그 사람도 오행이 목이 없고, 하여튼 우리가 볼 때는 여태껏 대통령이라는 이미지에서 봤을 때는 참 독특하죠. 그죠? 정말 독특하죠. 그러니까 네, 그 집 부부도 참 독특하죠.
아, 이재명이요?
네. 그러니까 상식적인 거에서 많이 벗어난 사람들인 거야. 이재명 씨는 두 개가 없고, 자기가 다 얘기했더라고. 어떤 그 유튜브 채널에 나와가지고 자꾸 자기 사주 보고 싶다고 누가 생년월일 물어사서 솔직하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사주 보니까 두 개가 없어. 완전히 4차원이죠. 와이프도 목이 없고 정재격이더라고. 정재격. 그러니까 정재격이니까 남편이 유세하는데 내조를 정말 잘하죠. 재생관을 열심히 하는 거야. 제가 얘기했죠. 정재격은 5분 전에 싸워도 밖에 나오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재생관인이기 때문에, 아, 이분은 오늘 처음 오셨지. 그러니까 내가 바깥에서 보이는 거하고 안에서의 관하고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외부에서 우리 부부가 비춰지는 거, 내가 남편한테 해야 되는 역할, 이게 머리에 꽉 들어있기 때문에 편재는 그렇진 않죠. 근데 정재격은 내 일이다 생각하는 거야. 내 일이다. 내가 싸운 건 감정은 감정이고 해야 될 일이다, 이건 거지. 그래서 유세 현장에 따라다니면서 정말 잘하죠.